그리고 올해 사업을 함께 나갈 마을계획단 여러분에게도 고맙다는 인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을에서 무언가 같이 고민하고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해 나가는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팀 한 팀 소개를 드리면 일어나셔서 소개받은 분들은 좀 응원을 좀 서로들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양이동 주민자치회 여러분들입니다. 네, 가장동 들말 플랫폼 여러분들입니다. 내동 안꼬리 그린사랑, 도안동 주민자치회, 산내동 산내 한바퀴, 용전동 주민자치협의회, 용호동 해든 용호마을 여러분들이십니다. 자, 이어서 전민동 갑니다. 마을 상상, 예, 환영합니다. 중청동 마을 사람들 환영합니다. 관저동 행복한 니슈빌, 대화동의 다맘입니다. 목상동 남의 뜰 응원합니다. 산내 온세미 공동체. 자, 인동의 착사모입니다. 오리동 다섯 손가락 봉사회, 오정동 소소필름 협동조합입니다. 예, 응원하겠습니다. 클린 월평입니다. 응원합니다. 중앙동의 꿈틀비 응원하겠습니다. 관저 이동 주민자치회입니다. 괴정동 마을 골목 깔끔이, 예. 문화이동 문화 시민레, 예. 삼성동 마을 공동체를 사랑하는 모임. 자, 용문동의 용문 사랑방.
일. 사람. 서로 돌보고 존중하면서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따뜻한 마을을 만들겠습니다.
전 인류가 행복한 미래를 누릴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녹색 환경 조성에 앞장서겠습니다.
대전 시민 모두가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인류 경제도시 대전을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
포용하고 대화하며 이해하고 배려하는 전국 제일의 행복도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신뢰와 소통으로 함께 협력하며 연대하는 따뜻한 우리가 되겠습니다.
씨앗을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큰 박수로 하나, 둘, 셋!
자, 씨앗이 이제 잘 자랄 수 있도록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한 볕이 함께하지요. 자, 소개드렸던 여러분들이 함께 열매가 맺혔습니다.